신비야! 신비야! 오늘은 날씨가 안 춥네 별로. 조용히. 신비 이리 와봐. 신비. 궁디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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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디빵. 신비 잘 있었어? 응? 아이고 이쁨 신비야. 우리 왔어 신비야. 털에 먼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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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가. 신비야 내려줄게. 엄청 뭐라 해. 자, 별이 먼저. 별이 먼저. 으쌰. 특별히 왜, 왜 피하고 있어? 음. 신비야 잘 있었어? 어이구 빨래도 널었네. 날씨가 좋으니까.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별이야. 신비 냅둬라. 신비야. 자, 빨리 와. 거기가 존이냐? Toilet zone이야, toilet zone. 가자. 얘들아 안녕. 오늘은 날씨가 나쁘지 않아. 따뜻할라 해. 이리 와. 아무도 없니? 아무도 없니? 이리 와. 놀자. 미래야! 아이고 미래가 따뜻한 데 있었어? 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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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야! 미래 어디 갔어? 미래야! 아이 미래! 아이고 이뻐. 신비! 요즘에 언니들도 안 오지. 아이고 귀여워 우리 신비야 신비야 신비야. 특별아 이리 와. 이리로 와 특별아. 어우 따뜻하다. 너무 따뜻하네 오늘 날씨가. 음, 궁딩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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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딩팡팡. 아, 특별히 이리 와. 음, 공원도 안 가고 여기 있었어? 야, 저것들 날라오는 거 봐라. 멋지다, 멋져. 아, 아, 별이야. 아이, 고등어 같은데 쟤는? 특별아, 거기 마음 놓고 있어. 고등어! <laughs> 신비야, 신비야, 특별이도 있고 저것도 다 날라오네. 아이, 고등어, 이리 와봐. 아이, 이뻐. 너가 고등어였지. 이리 와봐. 고등어. 고등어였구나. 어디 갔다 왔어 너? 한동안 안 보이더니. 특별히 어디 가니? 이리 와. 고등어야. 고등어야. 음? 특별아, 빨리 이리 와. 샘내지 말고. 얘도 궁디팡팡 해달라고 왔어. 특별아. 쟤 저렇게 너희들 이뻐해주면 저렇게 삐지더라 쟤. 응? 특별아, 이리 와. 특별아, 특별아, 이리 와. 돌아 또. 별이 왔어, 별아. 아유, 신비야. 신비, 빨리 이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신비야. 고등어야, 별이 거기 있어. 아유, 신비, 우리 아줌마가 신비 너무 이뻐하지. 고등어도, 고등어도 공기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특별히 언니 자꾸 삐져. 신비야. 아이, 이뻐. 니네 오늘 웬일로 그렇게 둘이 참나.